사건과 경우의 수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사건이라는 거는 여긴 진짜 어렵게 나와 있잖아. 동일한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의 결과 이렇게 나와 있어. 자, 그럼 이 말이 동일한 조건하고 막 이런 거 따지는 게 어려워. 보통은 여러분이 쓸 수 있게끔 사건이 나오니까 너무 어렵지 않게 생각해도 돼요. 자, 그러면 내가 지금 나쁜 사람이 됐어요. 나쁜 사람이 돼서 지호의 손가락을 하나씩 부러뜨려 볼 거야. 하나씩. 하나씩 부러뜨려. 그러면 지호의 오른손 손가락 몇 개?
두 개,
오른손에 다섯 개 있죠? 왼손 몇 개 있어?
다섯 개,
다섯 개 있지. 그치? 자, 그러면 이 손가락은 각각 다 이름이 정해져 있죠? 전부 다 다른 손가락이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부러뜨려야겠다 하고서 정하는 거야. 몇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을 것 같아?
스물다섯 개,
네?
여기서 스물다섯 가지가 나오면 안 되지.
네.
왜? 자, 이때 우리는 손가락이 전체 몇 개가 있어?
이렇게,
열 개. 손가락을 그냥 하나 부러뜨리겠다고 했잖아.
네,
그럼 손가락은 열 개가 있으니까 내가 부러뜨릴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개?
이렇게.
열 개. 좀 폭력적이죠? 음. 자, 제발 기억에 잘 남았으면 해가지고 좀 폭력적인 걸 쓰는 거예요, 지금. 열 개인 거 이해가? 자, 그러면은 이때 내가 언제든지 지호한테 찾아갔을 때 손가락이 항상 몇 개가 있어?
열 개,
열 개가 있지. 그럼 내가 항상 지호 치료하고 와도 괴롭힐 수 있겠지.
네,
그게 뭐야? 동일한 조건이라는 거야. 자르지 않는 한 붙어 있을 거 아니야. 이 말 이해가요? 자, 근데 우리가 이때 어, 열 개니까 선생님이 부러뜨릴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열 가지네? 어, 그럼 이 열 가지라는 거를 셌지. 이렇게 세가지고 몇 개인지를 나타낸 거를 경우의 수라고 불러요. 이해가요? 자, 그럼 주사위를 던져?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? 여섯 가지지. 왜? 일부터 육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. 그치? 쌤이 여기 분단 중에서 한 명을 딱밤 때릴 거야. 경우의 수 몇 가지? 여기 분단 여섯 가, 여섯 명이니까 여섯 가지겠지.
여섯
이해가? 너무 쉬워. 이런 거야. 자, 근데 가장 기본은 뭐냐면 셀 수 있어야 돼요. 우리가 셀 수 있다라는 걸 좀 알아야 돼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, 자, 이렇게 요 홀수의 눈이 나온다 라고 정했지. 이걸 우리가 사건이라고 해요. 자, 그러면 이때 경우의 수는 일, 삼, 오니까 몇 가지? 세 가지. 그리고 수형도라는 게 나오는데 수형도는 우리가 초등학교 때 했던 나무까지 뻗어나가는 그거예요. 기억나요? 자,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. 우리가 지금 A, B, C 세 명이 있어요. 세 명이 자기 자리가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앉아 있는 거야. 근데 자리를 바꿀 건데 자기 자리에 앉아, 앉으면 안 된대. 그 말은 뭐야? A 자리에 이제 다 일어나가지고 자리에 다시 앉을 건데 A는 A 자리에 앉을 수 있어 없어? 없어. 근데 이거를 막 곱하기 몇, 몇, 몇 이렇게 못 하겠다라는 거야. 그래서 직접 세는데 그럼 A에 올 수 있는 거는 B, 그 다음 누구?
C
C. 이렇게 나누는 거야. 그럼 얘가 B에 왔을 때 이렇게 다음에는 남은 얘가 A, C죠? 그럼 여기에 A, C가 들어가야 되는데 C 자리에 C가 올 수 없잖아. 그럼 B 자리에 누가 와야겠어? C. 그 다음 여기 A.
A
이렇게 와야겠다. 그래야지 자기 자리에 안 앉겠다. 그럼 C일 때는 뭘까?
A B
그치, A, B가 되는 거야. 이게 수형도야. 초등학교 때 많이 했죠? 자, 한 명 늘려봐. 네 명이야. 그럼 여기 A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누구 누구 누구?
B C C
B, C, D. 그치? 자, 그러면 B 자리에 이제 올 수 있는 얘를 볼 건데 남은 얘가 A, C, D지.
네.
이 상황에서.
네.
그럼 여기 A, C, D 다 올 수 있는 거 아니야?
네.
얘가?
네.
그럼 B, A 하면 C, D가 남는데 C 여기 올 수 있어 없어?
맞아요.
그럼 D, C. B, C 하면 A, D 남죠? D가 여기, A가 여기겠지.
네.
B, D 하면 A, C가 남지. 여기가 A, C. 이런 식으로 나무까지 펼쳐서 나가는 게 수형도. 얘도 세 가지, 얘도 세 가지가 똑같이 나옵니다. 여기까지 이해 가요?
네.
자, 해서 직접 셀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주사위에서 소수, 소수 뭐 있어? 이, 삼, 오지.
음,
그럼 경우의 수 몇 개?
세 개.
이렇게 하면 돼. 어렵지 않죠? 자, 이런 식으로.
근데 일, 삼, 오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일은 합성수도 소수도 아니에요.
아, 진짜?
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갖는 거죠.
응.
이, 삼, 오입니다. 이가 약수가 일, 이니까. 자, 그러면 스물여덟 명 중에서 회장 한 명을 뽑는 경우의 수 몇 가지일까?
음.
스물여덟 가지겠지. 그치? 자, 그러면 우리가 진짜 어렵지 않아? 여기 A, B, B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야. 모르겠으니까 뭐 해봐? 진짜 해보는 거야. B, B 이렇게. 자, 근데 B 온 다음에 A 올 수도 있죠? B, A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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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이렇게 순서도를 써보는 거지. 이걸 우리는 수형도라고 합니다.